안녕하세요. 최기훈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서진입니다.
네.
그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은퇴, 어떻게 준비하면 우리가 행복하게 맞을 수 있을까요?
네.
오늘 그 해법 저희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더 멋진 인생 이막을 꿈꾼다 행복한 은퇴 시작해볼까요?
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멋진 인생 이막을 꿈꾼다.
행복한 은퇴.
은퇴.
네, 오늘 이 시간 함께할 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신과 전문의 이계성 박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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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박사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전 국립서울병원 정신과 중독센터에 근무하는 정신과 전문의 이계성이라고 합니다.
네.
네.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우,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이야기, 그렇죠? 어, 아주 지금부터 막 지금 굉장히 뭐 흥분되고요.
네.
저는 막 기대가 되는데, 오늘 선생님과 함께 은퇴 후 정신건강에 대한 모든 것 제일 탄이 준비되어 있다고요?
네. 음.
네. 그 두 분 엠씨분한테 뭐 먼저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네.
네.
네네.
건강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우리가, 예.
건강이요?
건강을 또 일단 기, 기초 체력, 어, 기초 체력, 그리고 또 사람들이 멘탈에 대한 건강을 요새 또 멘탈
갑자기 뜬금없는 질문인가? 예.
네.
멘탈이 또 유행하니까 멘탈에 대한 건강도 이야기하는데, 그건, 그건, 그렇죠.
그러니까요. 몸의 건강과 정신 건강.
그건 잘 모르겠고요. 사실은. 육체적 건강.
건강은 삶의 엔진이거든요.
아.
내가 일상생활을 해 나가는데 중요한 엔진이에요.
음.
엔진이 고장나면 내가 제대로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활동을 제대로 할 수가 없죠.
네.
네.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은퇴 후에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고 물어보면 건강이라고 대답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은퇴를 준비하면서 뭐 물질적인 준비하고 신체적인 건강을 예방하는 것에 대한 준비는 좀 하시는데,
네. 네.
네.
어, 정신적 건강에 대해서는 준비들을 많이 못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여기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음. 네.
네. 정신적 건강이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사실 좀 중요성은 알고 있지만 정말 말씀하신 대로 평소에 잘 준비를 못하는 것 같고 일종의 스트레스 같은 걸 많이 받으면 이건 정신 건강에 해롭다, 뭐 이 정도까지는 우리가 알고 있는데요.
정신건강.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이게 정신건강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우리가 웰빙, 웰빙 하는데 웰빙은 뇌의 건강이에요.
네.
뇌, 그러니까 왜냐하면 사지가 멀쩡해도 정신적으로 건강하지 못해서 불행한 삶을 사는 분들도 계시고요.
어.
심각한 장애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신적으로 건강해서 자신의 삶의 의미와 일상생활들을 너무나도 훌륭하게 해가시는, 꿈을 실현해 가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만큼 이 정신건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네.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정신건강은 뇌의 건강이고요.
음.
그러면 우리가 뇌를 어떻게 건강하게 만들어 갈 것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음. 그렇죠.
그래요.
그렇다면 네, 은퇴 이후에 가장 큰 어떤 정신 건강의 적은 뭘까요?
그래요. 음.
어, 개인적으로는 상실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상실감.
예, 그러니까 뇌의 가장 큰 적은 스트레스고요.
음.
은퇴 후에 가장 크게 경험하는 스트레스는 상실감이에요.
음.
그래서 그 은퇴 후에 상실감을 경험하시는 분들도 있고 경험하시지 않는 분도 있는데, 그런 어떠한 상실감이 나한테 찾아올지에 대해서 미리 알고 있고 그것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그러니까 나에게 올 병을 미리미리 예측을 하고 준비, 사전에 준비를 하는 거군요.
네.
그러니까 신체로 우리가 단련시키는 것과 거의 뭐 같은 의미로 생각할 수
네.
그렇죠.
있겠네요.
네. 그래서
네.
그렇죠? 음.
오늘 은퇴 후에 찾아오는 상실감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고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좋을지
음.
음.
몇 가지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자, 은퇴 후 상실감이 일단 가장 큰 적이다라고 하셨는데, 네.
음. 건강하시죠? 정신이.
<laughs> 아직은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저도 아직은 그런 것 같은데, 네.
네. 네. 어, 상실감에 대해서.
아마 많은 분들이 아마 난 건강한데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음. 그렇죠. 그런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다음 상실감의 종류는 어떤 가지가 있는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구체적으로 좀 알아볼까요?
네, 우선 상실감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요.
네.
네네.
은퇴 자체가 십일 퍼센트 정도 정신 건강을 떨어뜨리고요.
네.
네네.
질병의 위험을 팔 퍼센트 이상 떨어뜨리고 일상생활을 해가는 능력을 이십삼 퍼센트 떨어뜨린다, 이렇게 하는 보고도 있습니다.
팔 퍼센트. 네. 아,
그래서 은퇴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은퇴 자체가 좀 굉장히 위험하네요.
자체가 그렇죠.
건강에도
음.
네, 네.
그렇고.
그러니까 그게 나한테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미리 대처를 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네.
네네.
오늘 상실감을 첫 번째는 그 우리가 상실감을 여섯 가지로 좀 나눠 봤는데요.
네네.
첫 번째는 영향력의 상실감, 두 번째는, 어, 금전적 상실감, 세 번째는 신체적 건강의 상실감, 네 번째는 관계, 소통의 상실감,
네. 금전. 네. 네.
네.
다섯 번째는 의미의 상실감,
네.
의미요? 네.
네, 여섯 번째는 자존심의 상실감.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많네요.
아, 근데 여섯 가지가 대충 딱 들어봐도 영향력, 금전, 신체적 소통, 의미, 자존심, 뭐 자존감,
예. 음.
네.
뭐 안 중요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예.
네.
일단은 첫 번째 이제 상실감이 영향력의 상실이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럴 것 같아요.
음. 네네.
이제 뭐 일도 좀 그만두게 되다 보니까 본인이 평소에 끼치는 그런 영향력을 잃게 된다는
그래요.
그렇, 그렇죠.
말씀이시죠?
음.
내가 은퇴할 정도면 직장 생활에서 좀 어느 정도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위, 아랫사람도 없고 윗사람도 없어지는.
네.
그래요. 좀 영향, 영향력에 차, 뭐 그런 게 팍 올 것 같아요, 느낌에.
네. 네.
음.
그러니까 자기 지-, 직업과 직무와 자신의 직위를 잃어버림으로 인해서, 어, 자신이 그동안 여러 사람들한테 끼쳐왔던 영향력을 어느 순간 못하게 되는 거거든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자신이 갖고 있었던 영향력을 통해서 자신의 자존감을 세우려고 하셨다거나 지키려고 하셨던 분들한테는 그것이 굉장히 치명적으로 다가올 수도 있고요.
음. 네.
네.
가장 큰 문제는 그것에 집착하려고 할 때 더 큰 문제들이 발생을 하고 있죠.
어.
음.
왜냐하면 당신은 영향력을 계속 행사하고 싶은데 상대방은 이거 뭐야? 뭐 이런 반응일 거거든요.
그렇죠. 네네.
그러면 그것으로부터 또 다시 상실감을 재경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요.
어, 그러니까 보통 어르신들이 이런 말 하죠. 내가 어, 뭐 했던 사람인 줄 알아? 뭐 이런 말 하시는 게
그렇죠. 네, 맞습니다.
왕년에 뭐 이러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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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왕년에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내가 영향력을 상실할 수 있고 그 영향력을 내가 상실했던 영향력을 다른 긍정적인 방법들을 통해서 메꾸려고 노력하셔야 되는데
음. 음.
네.
그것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집착을 하시다 보면 더 큰 상실감을 반복적으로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군요. 그래요.
어.
영향력의 상실감, 조금 쉽게 표현하면 왕년의 상실감으로 좀
네.
그렇죠. 네, 네.
정의를 내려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또 그 다음 또 문제는 금전적으로 이 상실감이 굉장히 크지 않을까 싶어요.
네.
꾸준하게 월급을 받다가 어느 순간 그게 또 사라지고 하면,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어떤가요?
이게 굉장히 금전적 상실감은 상대적인 상실감인데요.
네.
이 더 이상 늘 월급을 받아오시다가 어느 순간 월급이 돌아오지 않고 또 이제 앞으로 삼십 년 이상 내가 월급 없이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살아야 될지 막막하기도 하고, 이게 연금을 받거나 경제적으로 충분하거나 재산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없는 분들조차도 굉장히 상대적으로 상실감을 경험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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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돈이나 집도 있고 돈도 있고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없는 분들조차도 자신들이 가진 게 아무것도 없다고
어. 네.
음.
받아들이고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
그래서 점점점 인색해지는 거예요.
네.
음, 네.
베풀지 못하고 점점 없어지고, 아까 이제 영향력의 상실감 있었잖아요.
네.
그 영향력을 돈 가지고 지키시려고 하고 돈을 통해서 행사하려고 하시는 경우들도 생기거든요.
아.
네,
그래요.
음.
그게 이제 이후에 말씀드리겠지만 관계의 상실에까지도 영향을 미치는 상황이 생기는 겁니다.
어.
그래요.
네.
그러니까 금전적 상실감은 왕년의 상실감에 이어서 왕년의 유지 상실감이네요.
음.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절로 따라오게 되는 그런 상실감인 것 같은데 주로 남들하고 좀 비교를 많이 하게 되면서도 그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게 올 수가 있겠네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잘 사는 것 같고
네.
음.
경제적으로 풍요한 것 같고
그래요, 그래요.
음.
나만 아이고, 없는 것 같고 부족한 것 같고 막연한 것 같고 뭐 이런 상실감에 부딪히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아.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은퇴 후에 느껴지는 상실감 두 번째까지 알아봤습니다.
그래, 상상만 해도 이해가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자, 긍정적 이 상실감까지 알아봤고요.
네.
그럼 세 번째는 어떤 상실감이죠?
네.
뭐 이제 많은 분들이 경험하시고 있는 신체적 건강의 상실감인데요.
네.
이게 어, 보면 이제 은퇴 시기가 이 남성 갱년기가 찾아오는 시기이기도 해요.
네.
호르몬이 조금 떨어지시고 고 이게 활력이 조금
네.
떨어지고,
음.
떨어지시는 경향들이 있는데 그것을 어, 신체적 건강의 상실감으로 잘못 오해하시는 경우들도 있고 그것을 확대해서 전부 다 잃어버렸다라고 신체적 건강을
예. 네. 어.
어.
잃어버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남성 호르몬이 떨어지니까 성적 기능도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하고 또 남성 호르몬이 떨어지고 이제 여자분들은 이제 나이가 드시면서 여성 호르몬이 떨어지면서 남성 호르몬이
네네.
네네.
증가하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남자는 점점 여성스러워지고 여자는 점점 남성스러워지는
어.
음.
맞아요.
상황을 밟게 되는데 그런 상황에서 자신의 상황을 못 받아들이시는 경우가 생기고 그것 때문에 자신의 남성성이 점점 사라지고 없어진다라는 상실감을 극단적으로 경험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신 것 같습니다.
어. 음.
어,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이런 변화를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주위에 살펴보면 꽤, 꽤 많이 계시거든요.
네. 네.
그렇다면은, 어, 그런 건강에 대한 상실 말고도 그에 또 다른 어떤 증상으로 또 나타나는 건 없을까요?
이게 이제 정신적으로는 이제 기억력의 상실이죠.
어.
어, 그래요, 그래요.
건망증이 좀 심해지시고요.
건망증.
집중력도 좀 떨어지는 것 같고, 내가 바보가 되어가는 것 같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또 지식의 상실로 경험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음.
음, 그렇군요.
그래요. 일단 저는 상실이라는 단어 자체가 상당히 좀 무섭게 다가옵니다. 지금 들어보니까.
그래요, 그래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은퇴를 맞으시면서 은퇴라는 그 단어만으로도 여러 가지 상실감을 느낄 수 있겠다.
음.
어느 정도는 참 충분히 공감이 가기도 하는데요.
그렇죠. 이제 특히 이제 은퇴 전부터 음주나 흡연을 통해서 자신의 건강을 제대로 관리하지
네.
네네.
못하셨거나 지키지 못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은퇴 이후에 뭐 고혈압, 당뇨, 만성
음.
음.
성인병 안 달고 사는 병이 없거든요.
그렇죠. 네.
실제로 약으로 사는지 밥으로 사는지 모르겠다라고 표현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사실은 건강은 미리미리
아.
음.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서 지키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요. 아우, 저는 지켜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서진 씨는 좋겠어요.
<laughs>
잘 지켜갖고. 아, 저는 큰일 났습니다. 걱정이 태동했습니다.
몸에 안 좋은 거 좀 끊으세요. 네.
그래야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은퇴하신 분들 중에서 많이 힘들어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전화벨이 하루 종일 울리지 않는다.
음.
이런 이야기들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요. 그러니까 좀 세상에 혼자 동떨어져 있는, 그렇죠. 그리고 또 가족 간의 또 대화도, 우리가 또 이 시대도 가장들이 사실 그랬잖아요.
예. 음.
아, 자녀와 이제, 어, 아내 되는 분들하고 많은 소통과 대화를 했으면 좋은데, 어, 그렇죠.
네. 그쵸. 너무 바쁘니까 그동안은 못했었는데.
바쁘기도 하고, 그리고 또 남자가 또 이러신 분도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 맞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게 외로운 분들도 많이 계시다고 해요.
음. 그러니까 이런 관계에서 오는 상실감도 충분할 것 같아요.
음.
아, 은퇴 후에 겪는 이제 좀 굉장히 심각한 상실감 중에 하나가 소통의 상실, 관계의 상실입니다.
네. 음.
네.
그러니까 조선시대까지만 해도 가장 큰 형벌이 무엇이는지 아세요?
뭐였나요? 아, 그 뭐, 유배, 유배 보내는가?
배고픈 거 아닐까요? <laughs>
맞아요.
유배 보내는, 그렇죠.
유배 보내는 거예요.
유배 보낸다고 하죠. 네.
예, 귀향 보내는 거예요.
귀향.
아, 그쵸, 혼자.
그러니까 강제적으로 관계를 끊어버리는 거죠. 그 사람한테. 그러니까 그런 관계를 끊어버리는 것이 그 사람한테 가장 큰 형벌이었던 시절이
네.
음,
있었습니다. 근데
어.
네.
이게 은퇴를 하고 나면 자신의 전화번호에 있던 분들한테 연락이 오지 않고, 그리고 마땅히 내가 영향력을 받아줄 데도 없고 내
음.
그쵸.
말을 들어줄 것도 없고, 그렇다고 나 힘들어 속상해라고 얘기하는 건 남자답지 못하다고
네. 음,
네.
느끼고, 그것을 어, 실패자, 낙오자라고 또 잘못 인식하는 왜 분들도 꽤 있으시기 때문에 속마음을 누구한테 털어놓고 대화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네네. 어,
그러니까 그런 대화의 상실을 통해서 느끼는 어, 소통과 관계의
네.
관계.
상실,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를 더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이것도 사실 그 몸 건강, 신체적인 건강처럼 좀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군요. 그래요, 그래요.
그쵸?
그리고 저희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그동안 일에 몰두하는 가족관계하고 좀 소홀했던 분들 같은 경우는 이게 더욱더 좀 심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봐요.
예. 음.
왜냐면, 네.
그렇죠. 이게 평상시에 근무나 직업, 일에 파묻혀서 가족관계에 소홀히 하셨던 분 같은 경우에는 더 심각하거든요.
음.
막상 은퇴를 하고 집에 돌아오면 당신이 서 있을 자리가 없는 거예요.
어.
그래요.
예. 자신이 가족 내에서 역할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 역할이 무엇인지도 잘 모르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 거죠.
음.
음.
막상 돌아와서 내 역할과 자리를 찾으려고 하면 평상시 안 그러던 분이 왜 갑자기 저러지?
그렇죠.
음.
라는 반응을 보이고,
그래요. 예.
그 집에서도 굉장히 어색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갑자기 이러면.
그리고 이제 자제분들이나 부인은 다 나름대로의 세계와 영역이 있는 거,
그렇죠.
있죠.
있는 것 같은데 자기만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그것들을 보상하려고 이제 다양한 시도를 하는 것이 가족 내 갈등을 오히려
예. 예.
음.
분란을 일으켜서 사실은 은퇴 후에 가장 큰 조력자가 되어야 될 가족이 오히려 상실감의 가장 큰 원인 제공자가 될 수도 있는
맞아요. 어.
아, 굉장히 슬퍼지는 이야기네요, 오늘.
겁니다.
오늘 방송이 전체적으로 좀 우울하고요, 선생님.
네.
좀 무겁습니다.
네, 이게
나중에 이, 이 이야기가 끝난 다음에 저희도 한번 상담을 해봐야겠어요. 이렇게 방송을 무겁게 했는지. 아, 진짜 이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우울해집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좀 가족과의 대화도 해주고 좀 휴일 같은 데는 가족과 좀 어울려서 조금 더 친해지고, 그렇죠?
음. 그쵸. 네. 맞아요.
좀 이런 관계를 좀 유지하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예. 그래요. 근데 이런 상실감으로 인해서 뭔가 조금 심리적으로도 위축이 될 것 같고 성격도 좀 충분히 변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그래요, 그래요.
그렇죠. 그러니까 은퇴 이후에 느끼는 상실감, 박탈감, 소외감 때문에 사람이 점점 이제 좁아지니까
아.
네.
안 그런 척 하시기 시작하세요. 어,
음.
어.
그러니까 강한 척 해요.
음.
그러니까 그리고 쉽게 상처를 받으니까 예민해져요.
아.
어, 그래서 어, 한마디만 해도 나한테 대해서 비난하는 것으로 받아들이시기 때문에
음.
아.
굉장히 짜증도 많아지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의심도 많아지게 되는 경우가 많고,
어. 그래서 이 은퇴 후에 아내분하고 좀 갈등이 많이 생기는 이유도
그렇죠.
음.
그리고 투정도 많아져요.
있네요. 어.
왜냐하면 뭘 해달라고 요구를 하는데 점잖게 요구를 <laughs> 해달라고 요구도 하지만 몇 번 안 되면 이제
<laughs> 네. 네.
화부터 버럭 내시니까,
투정을,
그렇죠.
그렇죠.
어린애처럼 투정을 부리는 성향으로 바뀌기도 하고요.
어.
그래서 다양한 성격적 변화를 경험하시는 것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요. 음.
네.
가족분들이.
네. 이게 참 다 따라가는 것 같아요. 그쵸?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예.
아, 정말, 정말 중요한 얘기가 아닌가 싶어요.
음, 맞습니다.
그렇죠? 자, 그렇다면 그 외에 또 어떤 상실감을 느끼게 될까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의미의
의미의
의미의 상실.
상실인데요.
상실감.
예, 의미의 상실.
음.
이게 어떻게 보면 제이의 시작이거든요. 은퇴 이후에 새로운 인생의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남은 인생을 어떤 무엇을 위해서 살아갈지에 대해서 분명한 새로운 삶의 목적을
네네.
정해야 합니다.
네.
근데 그 무엇을 위해서 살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잘 생각을 안 한단 말이에요.
음.
우리가 돈을 열심히 벌긴 하는데 무엇을 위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지에 대한 목적이 분명해야 되고,
네. 음.
음.
네.
단주를 하시던 분들이 단주를 시작할 때도 내가 왜 단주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목적이 먼저 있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은퇴 후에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지, 어디에 나의 능력과 내 재능을 헌신하고 그것을 통해서 의미를 찾아갈지에 대해서 분명한 목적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네. 음. 네.
안 그러면 어, 방향을 잃고 표류하는
네.
음.
난파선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지는 거죠.
네. 사실 우리가 이제 평소에 뭐 은퇴하신 분들 외에도 우리가 평소에 살면서 참 바쁘게 살잖아요. 그러면서도 내가 왜 사는 것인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사는지 그런 의미에 대해서 좀 생각을 잘 못하는 것 같긴 한데
맞습니다. 음.
음.
그럼 상실감을 채우기 위한 방법이 어떤 남자와 여자가 조금 다른가요, 선생님?
음.
아, 이제 그것을 보상하려는 시도가 좀 다른데요. 이제 그 은퇴 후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들 중에 이제 남자분들은 이제 여자 문제가 많이
음.
어, 그래요?
생기기도 하고요.
네.
바람이나 뭐 여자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여성분들은 돈 문제가 많이 생겨요.
네. 어.
어, 그러니까 남성분들은 그 상실감을 어, 새로운 여성에게 사랑을 얻는 것을 통해서 보상하려고 하는 시도를 하기 때문에, 그렇죠.
어, 그 관계에서 좀 찾아가네요.
예.
네.
음.
누구한테 어, 사랑을 얻는다라는 것이 남자의 자존심을 굉장히 세워줄 수 있는
어.
네.
부분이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어, 찾으려고 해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많고, 여자분들은 오히려 돈 가지고 내 힘을 지키려고 하시다 보니까
네네.
어.
빚보증을 서주거나 돈을 빌려주거나 뭐 이런 것 때문에 경제적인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요.
아.
그래서 예, 그런 자신이 느끼는 상실감을 어, 건강하지 못한 방법으로 채우다 보면 굉장히 큰 갈등이나 어려움에 직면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요.
네, 그렇군요.
어, 이것도 좀 남녀가 또 극명한 차이를 보입니다. 의미의 상실도 상당히 위험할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네네.
자, 그 다음으로 우리가 알아볼 상실감은 어떤 거죠?
가장 무서운 것은 자존감의 상실입니다.
네.
자존감.
이게 좀 일하고도 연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그렇죠. 이런 다양한 상실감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는 궁극적인 상실감이 자존심의 상실감, 자존심의 상실감이거든요.
음. 네.
네.
그러니까 더 이상 내가 앞으로 고생해야 될 일도 없고 아무도 나를 찾아주지 않고 그리고 내가 더 이상 찾아야 될 의미도 없고 내가 아무, 누구한테 도움이 되어줄 수 없다라는 극단적인 생각이 들 때 사람은 죽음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어.
음.
그러니까 자존심의 상실감을 느끼기 시작하면 극단적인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때는 조금 훨씬 더 전문적인 상담과 치료를 받아보실 필요가
음.
네,
있습니다.
근데 본인이, 본인이 내가 지금 이 자존감의 상실을 느끼고 있다라고 본인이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그러네요. 예.
왜냐하면 그런 분들은 그냥, 아, 나는, 그래, 내가 뭐 그냥 삶에 낙이 없네 라고 정도만 생각하시지, 이렇게 뭐 좀 디테일하게 생각 안 하실 것 같거든요.
그렇죠. 이제 그런 지금 엠씨분이 말씀하신 분 그런 증상이 생길 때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네.
어.
오히려.
와.
네, 네, 네.
그러니까 솔-, 본인이 은퇴 후에 가만히 이렇게 했는데, 아, 무기력해, 뭐, 재미도 없고, 사는 게 낙이
그렇죠.
음.
없네 라고 할 때.
이게 이제 왜 그러냐면 이게 연, 오십 대 이후에 연세 드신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자신이 겪는 우울 증상이나 그런 자신의 상처의 과정을 노화의 과정으로 자연스럽고 당연한 것으로 이해하시는 경향이 있는 거예요.
네. 네. 음. 음, 나이 먹었으니까 당연히 이렇게 되는
어.
그렇죠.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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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의, 의기소침해지고 이렇게 되는 거야 라고. 네.
그렇기 때문에 병을 키워서 오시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 들 때 이게 왜 이러지? 이게 도대체 어떤 이유 때문에 이런 내가 감정적 경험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대화를 통해서 조금 그 실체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노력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네. 어.
어.
그러니까 일단 스스로 내 감정이 어떤지부터 조금 제대로 바라볼 줄 알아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참 그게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그쵸.
그렇죠. 내 스스로 진단을 해보고 내 스스로 바라본다는 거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렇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은퇴 후 상실감 여섯 가지를 쭉 알아봤습니다.
음. 네. 아, 우울했어요. 음, 너무 우울했습니다, 지금.
예. <laughs> 그럼 이제부터는 해결 방법을 좀 알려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늘 상실감을 겪고 사는 분들을 대하는 저는 얼마나 우울하겠습니까,
네네. 그래요.
그쵸.
평상시에.
예.
근데 의외로 선생님 밝으세요.
네.
그러니까요.
우울하실 것 같은데, 진짜.
제가 이 수다를 좋아하거든요.
네.
네.
아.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다양한 상실감과 스트레스를 경험하는데 그것을 푸는 가장 간편하고 좋은 방법은 대화예요.
네. 대화요.
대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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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 처음에 정신과 의사가 될 때 이게 대화를 하고 누구 말을 들어주는 게 누구를 치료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점이 있었거든요.
음.
네.
네네.
근데 사실은 그렇게 누구랑 깊이 있게 대화하고 대화할 때 상대방의 감정을 서로 느끼면서 대화하는 것이 상대방의 마음을 굉장히 안정적으로 편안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걸 이제 제가 정신과 의사를 하면서 실감을 하고 피부로 느끼기 시작하는 거죠.
어. 음.
그러면 이건 좀 외람된 질문인데 선생님만의 대화의 기술이 분명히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 그러니까 대화의 기술은요, 잘 듣는 거예요.
네.
음.
그 두 번째도 나오겠지만 대화의 제일 중요한 건 몰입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경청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얘기하는 것을 완전히 푹 빠져서 감상하고 있는 것.
음.
어.
네. 그것을 재단하려고 하거나 판단하려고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그 얘기를 하는 분의 감정을 같이 느끼면서 가는 것.
어.
네.
그럼, 음.
이 대화에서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면 그 말씀은 이제 지금 은퇴 후에, 어, 우리 지금 여러 가지 상실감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계신 우리, 어, 은퇴하신 분들께서 그런 대화의 기술을 사용하면 된다는 거죠. 남의 이야기를 잘 들어줄 수 있는 기술?
잘 들어주고 자기의 감정도 다른 사람한테 잘
잘 이야기할 줄 알아야죠.
전달할 수 있고,
전달시키고
예.
음, 어,
이해시키는 것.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관계가 상실되어 가니까요.
네네.
그렇죠.
점점 대화할 곳이 없어지는 거예요.
음,
맞아요.
누구한테 속 털어놓고 자신의 고민을 얘기할 곳이 점점 없어지는 것이 은퇴자분들이 겪는 굉장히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되어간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죠. 네. 예. 직장을 다니시면 뭐 친한 직장 동료랑 일 끝나고 뭐 술 한잔 하시면서라도 본인의 고민을 늘 털어놓으셨다면 음.
음, 음, 그래요, 맞아요.
이제는 또 그게 없어지니까 이 대화의 단절에서 오는 것도 좀 많은 상실감이 있을 것 같고, 예.
음, 그래요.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우리 고민 있을 때 친구한테 이야기할 때 사실 그 고민을 친구가 해결해 주길 바래서 털어놓진 않아요.
음, 음,
근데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도 좀 많이 치유가 된다는 말씀이시죠.
어, 그럼요.
어.
그렇습니다. 네.
음, 대화는 굉장히 훌륭한 방법이네요.
이게 내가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을 내가 이야기해놓고 꺼내놓고 보면 이게 이거밖에 안 됐나?
네.
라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거든요, 사실은.
그래요, 그래요, 맞아요. 좋습니다. 자, 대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요. 첫 번째 해결 방법 알려주셨고요.
첫 번째 이제 자, 그럼 두 번째 해결 방법은 또 뭐가 있을까요?
네.
두 번째 방법은 집중인데요.
집중이요.
네,
집중.
음.
집중이에요. 이제, 어, 많은 집중, 그러니까 많은 이제 중독, 저는 이제 중독에 대해서 얘기를 하, 이제 전공을 하니까 중독성 약물이나 중독성 행동들이 갖고 있는 공통적인 특징이 집중하게 하는 거예요.
네네.
어, 그렇죠,
어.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흥미거리를, 집중할 수 있는 흥미거리를 찾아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어.
음.
네.
그러니까, 어, 집중하게 하면 재밌어지는 겁니다.
그렇죠.
뭐 예를 들면 낚시 이런 거 그런 어.
그렇죠. 내가 무엇인가에 집중해 있으면 스트레스도 해소되고 내가 고민이나 이런 것들을 다 털어버릴 수 있는 거예요.
네. 어.
음.
내가 집중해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흥미거리를 나름대로 한 가지씩은 꼭 갖고 계셔야 됩니다.
음.
네.
어, 그러니까 좋은 취미, 내가 좋아하는 즐길 수 있는 그런 취미 생활을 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된다.
그렇죠. 예.
어, 좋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두 번째는 집중이었고요.
이게 취미 생활을 단순히 가져라가는 누구든지 할 수 있는
네.
그렇죠.
얘기인데 그냥 취미가 아니라 집중이에요.
집중할 수 있는 취미.
네, 몰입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어, 알겠습니다.
단순한 것이 아니라.
그래서 은퇴 이후에 집 지시는 분들이요, 그렇게 막 몰입하고 열정을 다해서 하시고 막
네. 네. 음.
네.
즐거워하시더라고요.
그 몰입하는 순간 열정이 생겨나고요.
음.
몰입하는 순간 뇌는 활성화되게 되어
네.
그렇죠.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세 번째, 뭐가 있을까요?
음.
세 번째는 소속감입니다.
소속감.
소속감?
네,
예.
음.
소속감을 가져라. 그러니까 처음에 우리, 네.
어, 근데 이게 일이 없어지니까, 예, 어디서 좀 가져야 될까요?
그렇죠. 은퇴를 했는데.
제일 쉽게 소속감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종교단체하고요.
아, 가족과 종교단체.
가족이에요. 네, 네, 네. 가족 관계를 통해서 혹은 종교단체를 통해서 또 봉사활동을 통해서 자신의 의미를 찾을 수 있는, 자신이 소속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을 한 가지쯤은 갖고 계시는 게 필요하다.
음. 음.
이렇게 조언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요.
소속감 위해서, 예.
좋아요. 아, 진짜, 어, 종교 활동도 좋고요. 봉사 활동도 좋고, 어, 그래요.
네.
어, 뭐, 또 가정 안에서의 또 소속감, 밖에서의 소속감
음, 음.
그러니까 상실감을 통해서 사람이 옹졸해지거든요.
다 찾을 수 있네요. 그래요.
네.
근데 그 옹졸함을 벗어날 수 있는 건 내가 베푸는 거고요.
아,
베푸는 것 중 가장 좋은 건 봉사활동이에요.
음.
그러네요.
그러니까 사실은 연, 은퇴 이후에 은퇴분들이 많은 분들이 우리 사회를 위해서 봉사하실 수 있다면 우리 사회가 훨씬 더 밝고 활기찬 사회로 변화할 수 있다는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것
그렇죠. 저희
네.
같습니다.
아버님이요. 개인적으로 저희 아버님 연세가 많으시지 않습니까? 어, 지금 종교 활동을 하신 지 한 십 년 되셨습니다. 그 전에는 단 한 번도 안 가시다가, 어, 은퇴하신 다음에 지금 종교 활동을 너무 열심히 하셔갖고
네. 네.
음.
너무 즐거워하시는 거 보면 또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럼요.
네.
네. 언제 어디서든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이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또 활기가 생기시는 것 같고.
좋습니다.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또 하나 알려주실까요?
첫 번째 대화하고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는데 고민하지 말고 행동하라 라고 말씀드리고
네. 음.
어, 고민하지 말고 행동으로 바로 옮겨라.
싶습니다. 어, 상실감을 경험할 때 가장
어,
네.
안 좋은 습관이 뭐냐면 곱씹는 겁니다.
아, 이게 될까?
아,
될까? 할까? 뭐 이런 식으로?
아니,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계속 고민하는 거죠.
어,
음,
스스로 해결책을 찾으려고 계속 고민만 하시는 거예요.
음,
그리고 자신이 겪는 상처나 상실감을 계속 머릿속으로 반복해서 경험하시는 거예요.
네.
네.
곱씹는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우리가 상처를 받거나 상실감을 경험할 때 마음의 상처를 한 백 정도만 느낄 수 있는데 곱씹으면 천, 만, 십만, 백만으로
음, 그렇죠.
어, 점점
늘어나거든요.
이게 그래요.
커지니까.
선생님한테 잘못했어요. 이제 맞아야 돼. 다음날 학교 가서 혼나야 되는데 계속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어마어마하게 큰 잘못으로 커져 있어요. 제 마음속에.
네.
음,
그러다 학교를 가기가 싫어지고요.
음.
막 똑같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곱씹는 게 가장 안 좋은 습관이시기
네.
네.
때문에요.
어,
차라리 그런 고민이 되거나 걱정이 되면 차라리 걸레질을 하시고 청소를
어.
음,
하시고 설거지를 해놓으시면 칭찬을 받으시기라도 하시죠.
<laughs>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정신적 에너지에 자신을 탈진시키는 것이 아니라
네.
음.
신체적인 활동을 통해서 활기를 받으실, 찾으시려면
네.
네.
고민하지 말고 신체적 활동으로 그것에서 벗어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상실감을 떨쳐버릴 수 있는 네 가지 알려주셨습니다.
음. 네.
대화, 집중, 그리고 이 소속감, 그리고 고민하지 말고 행동하라.
음. 음. 행동하라. 네.
예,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네.
상실감 누구나 다 올 수 있지만, 어, 요 네 가지도 해결 방안이 있기 때문에 뭐 별로 두렵지 않습니다, 오늘.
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은퇴 후에 겪을 수 있는 정신 건강에 대해서 오늘 일 탄 첫 번째 시간을 준비해봤고요.
음. 네.
계속해서 이제 이어진 시간들도 좀 많이 기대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인생 제이 막이라고 할 수 있는 은퇴 설계 미리미리 시작해서요. 모두들 다 행복한 은퇴 맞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멋진 인생 이막을 꿈꾼다.
네.
행복한 은퇴.
은퇴.